오늘은 보타이입니다. 보타이는 이 5 곱하기 5 완성 사이즈 5 곱하기 5 인치입니다. 바탕색이 두 장이 필요하고요. 그리고 보타이 모양이 나올 색깔이 하나, 색깔 원단이 세 장 필요합니다. 그래서 2와 4분의 3 바탕 원단 2장, 그리고 2와 4분의 3 보타이 원단 3장 이렇게 준비를 합니다. 그러면 이 겉과 겉을 원래 이렇게 붙이죠. 이 안에 보타이가 들어가야 되므로 이렇게 들어갑니다. 들어간 상태에서 겉과 겉이 마주 봅니다. 다 겉, 겉, 겉이 보이시죠? 그 뒤에 여기 쭉 바꿔 오겠습니다. 박혔고요. 이와 같이 됩니다. 이렇게 벌려서 이제 보타이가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 밑에 거는요, 색깔 원단이 이쪽에 가야 되겠죠? 그래야 보타이가 되니까. 그래서 이렇게 들어갑니다. 네, 다시 보여드리면 이와 같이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바꿔옵니다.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네, 이와 같아요. 그러면 요 가운데 것을 벌립니다. 벌릴 때 쫙 펴져야 좋겠죠? 삼각형을 이루면서 쭉 펴지게 합니다. 이렇게 눌러놓고 네, 아주 습한 날씨입니다. 장마철인가 봐요. 일기예보도 계속 비가 온다고 하고.
바람이 불어서 그래도 시원하긴 한데 아주 끈끈한 날씨예요. 네, 이렇게 바꿔옵니다. 네, 그러면 박혔고 펴봅니다. 여기 부분 박기가 조금 난해하긴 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완성이 됩니다. 다려주면 좋겠죠? 네, 예쁜 보타이가 완성되었습니다.